예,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10절 말씀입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다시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자, 이제 영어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어 구조는 굉장히 쉽습니다. Sorrowful yet always rejoicing, poor yet making many rich, having nothing and yet possessing everything. 2 Corinthians chapter 6 verse 10. 여기 보시면은요, sorrowful, 근심하는 것이죠. 형용사입니다. 그러나 yet always rejoicing, 항상 기뻐하는 거고요. Poor, 예, 이제 가난하다라는 형용사죠. Yet, 그러나 가난하지만 making many rich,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만드는 사람이다. Having nothing, 아무것도 안 가진 것 같지만 and yet possessing everything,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2 Corinthians chapter 6 verse 10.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